자, 안녕하세요. 대써홀릭입니다. 오늘은 자, 오늘은 아, 삼척 임원항으로 왔습니다. 임원항에 지금 도다리 금어, 도다리 금어기가 끝났기 때문에 작년에 여기서 강도다리 많이 잡았죠? 그래서 한번 나와봤습니다. 준비 한번 해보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바람이 지금 맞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자, 로드는 유정비어 비오쓰리, 원줄은 십이 합사 일 호. 여기는 장타를 칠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코앞에서 나오기 때문에. 오늘 평일이고 그래서 그런가? 사람이 아무도 없네. 독탕입니다. 독탕. 자, 채비는 오 곱하기 칠 삼각도래, 그 다음에 경심줄 십이 호, 뽕돌 삼십 호, 그 다음에 바늘은 오늘 작은 거 샀습니다. 십육 호, 그 다음에 목줄은 오 호, 미끼는 염장지렁이. 아, 가볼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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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왔어, 왔어! 오, 강도다리. 우후. 자, 강도다리. 아, 강도다리. 자. 아, 이 추위에 무슨 장어야, 장어. 장어. 아, 진짜. 얘는 방생. 또 장어야? 왜 이러지? 뭐야? 여기 장어들 왜 이래? 장어. 이 장어들이 추운데. 장어. 작습니다. 방생. 아차.
아, 나 애장어 왜 이러지? 애장어, 애장어. 야. 아, 아, 이 겨울에 이게 무슨, 야, 진짜 심하다. 어, 무거운데? 이거 뭐 이리 무거워? 뭐야? 장어 아닌 것 같다. 다른 어종이 나왔다. 야, 이거 횟대네, 횟대. 자, 이 못생긴 횟대. 이야, 거진항에서도 엄청 잡히더니 여기도 있구나. 이 못생긴. 집에 가. 슝! 이야, 어종들이 진짜 다양하게 나오네, 여기. 응? 강도다리, 그냥 도다리, 장어, 놀래미, 횟대. 아, 또 애장어. 아, 진짜. 애장어. 아, 무슨 장어가 이렇게, 겨울인데 무슨 장어가 이렇게 나오냐. 방생. 아, 짜증나. 아, 웬 장어가 이렇게. 애장어 밭이다, 애장어 밭. 아, 진짜. 집에 가! 아, 씨. 또 장어. 어, 장어 대환장 파티야, 완전. 씨. 아, 진짜. 야, 뭐냐. 이씨. 아, 귀여운 녀석. 너는 좀 귀엽게 생겼구나. 자, 방생. 슝! 아, 얘는 조금 크네. 완전 애장어는 아니네. 그래도 작습니다. 자, 오늘 잡은 강도다리 두 마리. 그리고 삼척 임원항에서 낚시를 한번 해봤는데 강도다리하고 도다리가 잘 나옵니다. 그리고 밤이 되니까 여기는 또 이상하게 장어들이, 장어들이 또 엄청나게 입질을 하네요. 너무 피곤할 정도로 장어들, 애장어들이 많이 입질을 하고 잡히고 하니까 장어 사이즈가 조금 크면은 뭐 일타 일피죠. 일타 일피. 제가 잡은 애장어만 해도 거의 열댓 마리는 되니까 너무 피곤했습니다. <laughs> 애장어 때문에. 아, 심심하진 않는 임원항인 것 같습니다. 역시 믿음의 포인트 임원항 좋습니다. 자, 나중에 오시면 여기 입구에 보시면은 테트라 타면은 벌금 백만 원 안내문이 있기 때문에 여기 오시면 테트라는 절대 타시면 안 됩니다. 음, 내항으로만 안전하게 낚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집으로 가실 때는 내가 가져온 쓰레기 내가 대가져가는 거 잊지 마시고 사람이 안 왔던 것처럼 싹 깨끗하게 치워놓고 가시는 거 아시죠? 자, 오늘 삼척 임원항에서 낚시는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음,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